안녕하십니까. 심리학 박사 장승진 인사드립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저는 여러분에게 존중받는 사람이 되자 이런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네, 사회에서 남에게 존중받는다는 거 정말 중요하잖아요. 아, 그러면 우리가 다 존중, 존중받고 싶어 하는데 그 방법이 어떤 것이 있을까 곰곰이 생각해 보았습니다.
음.
그러면서 제가 깨달은 것이 세 가지가 있거든요. 그 세 가지 하나하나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존중을 받으려면 꿈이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음.
우리가 어떤 사람이 자신의 꿈이 되었든 우리 사회를 위해서 아름다운 꿈을 꾸든지 그런 사람은 이제 우리가 배려를 하게 되고 아무래도 존중하게 되잖아요. 네, 그리고 두 번째로서는 존중받는 사람은 자신감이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자신의 일에 대해서 확신을 갖고 멋지게 앞으로 나가는 사람은 우리가 존중하고 배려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리고 세 번째로서는 존중받는 사람은 남을 배려하고 도와주는 사람입니다.
음.
누가 성경 말씀에도 그런 말씀이 있었잖아요. 대접받고 싶으면 그 전에 대접을 하라. 우리가 남을 도와주고 지지하는 사람에게는 정말 그 존경심을 자신도 모르게 갖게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 세 가지, 꿈이 있고 또 자신감 있고 남을 배려하는 사람, 이런 사람이 야말로 존중받는다고 생각하는데요. 안타깝게 저는 그런 삶을 살지는 못했습니다. 과거에 베이비붐 시대에 태어나서 오직 경쟁만이 나에게 필요한 요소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남, 남에게 그렇게 크다란 배려를 못했기 때문에 저에게도 어떤 크러, 커다란 존중, 존중받는다든지 하는 삶을 살지는 못했습니다. 너무 부끄러운 얘기죠. 그렇지만 지금부터, 오늘부터라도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저만의 꿈을 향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또한 자신감을 갖고 생활하면서 세 번째로서는 나 자신도 소중하지만 내 옆에 있는 우리 선생님, 또 우리 장 선생님, 용문 회원님 너무나 소중하고 아름다운 분들이기 때문에 이분들을 위해서 정말 항상 지지하고 도와주고 긍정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려고 합니다. 네, 부족하지만 경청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 인사드립니다.
와, 와, 잘하셨습니다.
아,
교수님이 말씀하시는 줄 알았어요. 오, 아유, 오늘 다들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어, 그거 아니에요.
다들.